오늘은 아산 도고 온천. 자, 객실이 이렇게 조금은 작지만 아담합니다. 이만 원이에요, 대실료가. 저희는 목욕을 하러 왔습니다. 온천수가 천연으로 백 퍼센트 나온다고 해서 왔습니다. 창문 바로 앞에 이렇게 박정희 대통령 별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별장이라고 해서 굉장히 화려할 줄 알았는데 일반 가정집처럼 그렇네요. 욕조가 여기 대실은 욕조가 이렇게 아담하게 일 인용 욕조가 있습니다. 이게 온천수가 콸콸 나오네요. 물 색깔이 약간 푸르스름하네요. 들어오니까 방이 참 따뜻하고요. 이렇게 충전기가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방은 작지만 이렇게 이 인 테이블도 있습니다. 참 앙증맞죠? 티비 사이즈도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적당한 사이즈고요. 저희 가족은 코로나로 인해서 목욕탕 가기도 힘들었는데요. 이렇게 가족끼리 타임 호텔에 와서 작은 금액으로 온천을 즐기려고 왔습니다. 호텔 타임 주차장인데요. 타임 호텔 주차장 이렇게 보시면 주차 공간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여기는 아산 타임 온천 호텔 로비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물이 좋다고 해서 제가 여기를 찾아왔습니다. 아, 이 층 로비 모습입니다. 여기는 대실이 삼만 원이고요. 숙박은 육만 원입니다. 입구부터 룸이 굉장히 넓어요. 어우, 저쪽 편백으로 된 것 같아요. 역시 테이블 역시 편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욕실도 널찍하고, 우와, 욕조가 굉장히 넓어요. 여기는 이 인 욕조라서 가족탕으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세면대 비치되어 있고요.
자, 굉장히 벽도 유리도 모두 굉장히 깔끔합니다. 제 모습 보이죠? 오늘 목욕은 완전 성공했어요. 집으로 가는 길에 평택 노을을 찍습니다.
약 사 킬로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화면에 예쁘게 안 나오긴 하는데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였습니다.